희망 2017 나눔 캠페인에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울진군 울진읍 울진불교사암연합회 500만 원, 농협중앙회 울진군 지부 200만 원, 포항시 흥해읍 흥해중학교 교직원 및 학생 일동 130만 2,720원, 울진군 울진읍 수도엔지니어링 100만 원, 울진군 울진읍 주식회사 아라기술 100만 원, 울진농협 100만 원, 울진소방서 직원 일동 85만 5천 원, 울진중앙병원 51만 원, 한국미술협회 울진지부 50만 원, 금강송면 광회 1, 2 주민 일동 31만 원, 주식회사 건진 박옥심 씨, 태진산업 장희중 씨 각 30만 원, 반도 수중펌프, 울진군 민간어린이집 연합회 각 30만 원, 주식회사 대명 장인필 씨, 새마을 지도자 울진군 협의회 회장 신용철 씨 각 20만 원, 울진 안식일 예수재림교회 20만 원, 울진군 근남면 진복 1위 노인회 10만 원, 평해읍 고운물 세상 대표 박미옥 씨, 고성 삼리 부녀회 일동 각 10만 원, 기성면 권갑경 씨, 금강송면 성림기술단 각 10만 원, 북면 호수식당, 소비자교육중앙회 울진군 지회 각 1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